그리고 세종 미래 농촌마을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면적은 아직도 농업을 기반으로 한 농촌마을입니다. 농촌마을 생각해보면 굉장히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농촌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어르신들, 칠십, 팔십에 가까운 어르신들이 지금 농촌을 지키고 계시는데 그것으로 우리 농촌을 다 지켜낼 수는 없습니다. 젊은 청년 농업인들이 농촌에 와서 살고 또 농업을 일으킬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농촌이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농촌에 지금 살지 않는 폐농가가 육백이십 개 정도가 있습니다. 사십 년 된 그 폐가 돼 있더라고요. 저는 제 임기 내에 그 모든 폐농가 전부 다 정비하겠습니다. 오백억을 투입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원마을로 기반을 조성하고 거기에 소위 육 차 산업이라고 하는 청년 농업들, 농, 농민들이, 농업가들이 바로 농작물을 가꾸고 동시에 가공하고 동시에 판매하는 그런 육 차 산업 기반을 농촌마을에 착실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세종형 미래 농촌마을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선 농촌마을의 환경을 정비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농촌에 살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정주 여건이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소득 삼만 시대에 살고 있는데 우리 농촌에 우리를 길러준 어르신들은 소득 천불 시대에 살고 계신다. 이거는 아닙니다. 그분들께도 애써서 저희들을 가르쳐 주시고 저희들이 소득을 얻는 것을 그분들께도 다시 돌려드려서 그분도 소득 삼만 불의 대한민국에서 아름다운 농촌에서 살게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것이 저의 확고한 의지입니다. 그래서 환경정비를 하는데 농민들이 자부담이 어렵다면 여러 가지 조건을 통해서 제가 오백억을 투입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빈집을 제거하고 그 빈집에서 꽃밭을 만들든 텃밭을 만들든 주차장을 만들든 해서 농촌이 정말 아름다운 전원마을로 재탄생되도록 하겠습니다.